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좋은차TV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 후반대로 준비한 캐딜락 CT6 차량이고요. 2.0의 터보 차량입니다. 네, 정말 괜찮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2018년 9월에 등록한 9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시세는 아마 2200, 2300 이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차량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네, 캐딜락 CT6 2.0의 터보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누유 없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본닛 상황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그레이 색깔인데요. 조금 짙은 그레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웅장하게 이쁜 차량이니까요. 어느 누가 오셔도 디자인적으로 와, 굉장히 세련되면서 미래형 차처럼 생겼네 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CT6 차량은 고객님들도 익히 들어 잘 아시는 바로 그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이트 부분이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자기만의 아이덴티티가 확 잡혀있는 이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캐딜락 마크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고요. 거기에 차량 번호는 08 러시아 러에 5796번, 차량 번호 5796번 메모해 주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네, 거기에 이렇게 휠까지 굉장히 멋스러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옆에서 보셔도 깨끗하죠? 그리고 타이어는 85% 한 90% 정도 앞에 남아 있고요.
네, 뒤에도 거의 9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도 교환하지 말고 그냥 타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CT6 라이트까지 굉장히 이쁘게 장착되어 있는 매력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겉에서 보셔도 굉장히 웅장하게 대형차답습니다. 정말 크고요. 실내 공간까지 굉장히 확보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지지대 교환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뒤엔더와 함께 리어 패널, 거기에 트렁크 플로어가 판금만 되어 있습니다. 네, 교환 없는 판금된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뒷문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뒷문 열어봤는데요. 이렇게 뒤쪽 양쪽에는 수동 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중 접합 차음유리라 방음에도 뛰어나고 거기에 안전성 또한 뛰어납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에는 리어라고 써 있으면서 이렇게 커튼 버튼입니다. 뒷좌석 커튼을 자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재떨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굉장히 디테일한 면까지 신경을 쓴 차량이고요. 이렇게 우드 그레이까지 굉장히 멋있습니다. 팔걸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음질의 음악 감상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크까지 선명히 불까지 들어오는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 굉장히 좋으면서 편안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 쪽에 팔걸이도 굉장히 웅장하게 넓고요. 이 안쪽에는 핸드폰이나 뭐 간단한 것들을 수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쪽에는 네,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이걸 누르면서 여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 천정에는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어서 더욱더 개방감까지 좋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네, 뒤쪽을 앉았는데요. 정말 넓습니다. 네, legroom이 한 뼘 이상 남네요. 이 차량 제가 봤을 때는 체감하기로는 K9 정도의 실내 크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산차에서도 넓은 편에 굉장히 속하는 K9 정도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쪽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넘어가시기 전에 천정까지 검정색으로 돼 있어서 더욱더 깔끔하면서 톤이 맞춰져 있는 느낌. 정말 뭔가 고급스러우면서도 단단한 느낌이 느껴집니다. 앞쪽 넘어가 볼게요.
네, 앞쪽도 동일하게 이중 차음유리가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뛰어나고요. 정말 안전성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으면서 밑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팔걸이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앞에 쪽도 동일하게 보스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대시보드도 깨끗할 뿐더러 밑에 쪽에 보시면 유광 우드 그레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정말 말끔합니다. 진짜 연식이 생각이 안 나는 차량입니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엠블럼 선명히 장착되어 있고 안쪽에 보시면 유리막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차량 키 두 개가 있는데요. 스마트 키 두 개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부족함 없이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운전석 쪽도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 넘어왔는데요. 운전석도 이중접합 차음유리라 방음에 뛰어나면서 안전성 뛰어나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나 밑에 쪽 메모리 시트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으면서 팔걸이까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는 이 문 쪽에 장착되어 있고요. 보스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은 아마 키를 이렇게 넣고 다니시라고 키 주머니라고 해야 되나요? 키 수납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모두 다 가능한데요. 차선 이탈은 물론이고 후측방 경고, 거기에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캐딜락의 마크가 굉장히 웅장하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 안쪽에 보시면 시트 상태까지 말끔하면서 시트가 조금 더 옆으로 넓은 차량 같아요. 네, 조금 서양인에 맞춰져 있는 조금은 더 편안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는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보시면 92,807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대화면 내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엔진 스탑 기능 가능하고요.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죠. 그리고 볼륨 키는 이렇게 터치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홈 화면을 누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글러브 박스 뭐냐면 이 박스를 여는데, 네, 대시보드 박스죠. 대시보드 박스를 여는데 손잡이가 없어서 저도 당황을 했습니다. 봤더니 여기 터치식으로 열리더라고요. 네, 닫으실 땐 수동이지만 열릴 땐 터치로 열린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는 비상등이 또 이렇게 터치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열선이면 통풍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데요. 열선 시트는 등만 열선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의자와 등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거기에 풀 오토 에어컨이나 풀 오토 히터 장착되어 있고요. 기어봉 굉장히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이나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파노라마 썬루프 있잖아요. 파노라마 썬루프에 이제 요 쉴드는 앞에 쪽 쉴드는 요거고요. 뒤에 쪽 쉴드는 요거입니다. 네, 따로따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앞에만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고 뒤에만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 버튼은 요거, 요 두 가지가 썬루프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끼시면 되십니다. 네, 요렇게 요건 슬라이드로 아예 미는 거고요. 요거는 위에만 환기시킬 때 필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뒷좌석 커튼 버튼, 전동 커튼입니다. 네, 전동 커튼 잘 올라오고 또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 후반대로 만나보기 정말 힘든 CT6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면서도 가격이 2천만원이 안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연락이 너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빨리 선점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편안한 차량, 믿고 맡길 수 있는 차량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좋은차TV가 되겠고요. 그리고 좋은차TV에서는 제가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직접 매입을 잡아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 실내 클리닝까지 하고요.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하는 차량입니다. 깨끗한 차량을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시세 파악에도 도움이 많이 될 뿐더러 좋은 차량 많이 있으니까 연락 많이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캐딜락 CT6 2.0의 터보 차량입니다.
2018년 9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9만 킬로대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은 옵션도 무수히 많고요. 거기에 타실 때도 정말 승차감 하차감 좋은 차량입니다. 네, 깨끗하면서 관리 열심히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BOSS 사운드를 비롯한 파노라마 선루프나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있고요. 그리고 전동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는 굉장히 멋스러운 캐딜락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니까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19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